출애굽기 15장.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를 찬양하며 노래 불렀다. 나 주께 노래하리라. 한없이 높고 영화로우신 분, 말들과 말탄 자들을 바닷속에 던져 넣으셨네. 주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 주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도다. 주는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찬양하리라. 주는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 내가 그분을 높이리로다. 주는 용사이시니 그 이름은 주이시라. 주께서 파라오의 전차들과 그의 군대를 바다에 쳐넣으시니 파라오의 용맹한 장교들이 모두 홍해에 잠겨버렸네. 깊은 바닷물이 덮쳐버리니 그들이 모두 돌처럼 깊숙이 바닥에 가라앉았네. 주여, 당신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스러워졌나이다. 주여, 당신은 오른손을 휘두르시어 원수들을 산산이 쳐부수었나이다. 주께서는 놀라운 힘으로 당신과 맞서려는 자들을 꺾어버리셨네. 타오르는 분노로 그들 모두를 검불처럼 태워버리셨네. 주께서 콧김 한번 내뿜으시니 바닷물이 우뚝 서고 파도가 둑처럼 곧게 섰네. 깊은 물이 바닷속 한가운데 엉겨붙었네. 원수들이 크게 외쳤네. 내가 그들을 뒤쫓아가리라. 내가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내가 그들을 약탈하여 내 욕심을 채우리라. 내가 칼을 뽑아들어 그들을 베어 버리리라. 그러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니 바닷물이 원수들을 덮쳤네. 거센 파도 속에 원수들이 납덩이처럼 가라앉아 버렸네. 오 주여, 신들 중에 당신 같으시니 누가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당신같이 그토록 거룩하시며 영광스러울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그토록 두려우며 찬양받을 만 하겠습니까? 어느 누가 그토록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내뻗으시니 땅이 원수들을 삼켜버렸네. 주께서는 몸소 건져내신 이 백성을 한결같은 사랑으로 이끄셨네. 힘 있는 손으로 주께서 마련하신 거룩한 거처로 인도하셨네. 뭇 백성이 이 소식을 듣고 무서워 떠네. 블레셋 주민들이 심히 괴로워하고 에돔 부족의 우두머리들이 겁에 질렸네. 모압의 권력자들이 부들부들 떨고 가나안 주민들이 넋을 잃었네. 모두가 공포와 두려움에 질려있네. 주여, 주의 백성이 지나갈 때까지, 주께서 불러내신 백성이 다 지나갈 때까지 주의 강한 팔에 그들이 돌처럼 굳어지고 말았나이다. 주께서는 이 백성을 불러내시어 주께서 차지하신 산에 정착시키실 것이로소이다. 오 주여, 이곳은 주께서 몸소 머무시려고 마련하신 자리로소이다. 오 주여, 이곳은 주께서 손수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주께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소서. 파라오의 말들과 전차들과 기병들이 모두 바다에 빠지자 주께서 그들 위로 바닷물을 뒤덮어 버리셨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 한가운데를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갔다. 그때 아론의 누이인 예언자 미리암이 손에 탬버린을 들고 나서자 모든 여인들이 탬버린을 들고 춤을 추며 미리암의 뒤를 따랐다. 미리암이 그 여인들에게 화답했다. 주를 찬양하여라. 주께서 영광스럽게 승리하셨도다. 주께서 말들과 그 말 탄 자들을 모두 바닷속에 던져 넣으셨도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떠나 수르 광야로 들어갔다. 광야에서 사흘을 걸었지만 그들은 마실 물을 구할 수 없었다. 그들이 마라에 이르러 물을 발견했지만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 이름을 쓰다란 뜻의 마라라고 불렀다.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평하였다. 우린 도대체 무얼 마셔야 한단 말입니까? 모세가 주께 호소했다. 그러자 주께서 모세에게 나무 하나를 보여주셨다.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지자 그 물이 달게 되었다.
주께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규례와 율법을 정해 주셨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들을 시험하셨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너희가 너희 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내가 보기에 올바르게 살며 나의 명령을 귀담아 듣고 나의 모든 율례를 잘 지킨다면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렸던 질병들을 너희에게는 하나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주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에 이르렀다. 거기에는 샘물이 12군데 있었고 종려나무가 70그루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샘물들 곁에 진을 쳤다. 누가복음 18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끈질기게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치시기 위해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도시에 사람들을 무시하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런데 그 도시에 살고 있는 한 과부가 그를 줄곧 찾아가서 졸라대기를, 재판관님, 저의 억울한 처지를 들으시고 법으로 제 권리를 찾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그러나 그 재판관은 오랫동안 그 과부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계속 무시해왔다. 그러다가 그는 결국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다. 하지만 이 과부가 이토록 줄기차게 나를 찾아와 성가시게 하니 할 수 없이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계속 나를 찾아와서 아주 귀찮게 졸라댈 것이다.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부르짖는 자기 백성의 간구를 어찌 들어주지 않겠느냐. 어찌 계속 모른 채 하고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있겠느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밤낮 부르짖는 자기 백성의 간구를 들으시고 신속하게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다시 돌아올 때 과연 세상에서 이 같은 믿음을 지니고 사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는지 그것이 걱정이구나.
자기들만 옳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소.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소. 바리새파 사람은 따로 서서 이렇게 기도했소. 하나님, 저는 남의 것을 빼앗는 강도나 정직하지 못한 사기꾼이나 간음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더구나 저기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꼬박꼬박 하나님께 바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찌감치 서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볼 생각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기를, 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였소. 내가 당신들에게 분명히 말하겠소. 결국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집으로 돌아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세리요. 이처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요. 사람들은 아기들까지 예수께 데리고 와서 예수께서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기를 바랐다. 제자들은 그런 사람들을 나무라면서 그냥 돌려보내려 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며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들을 막지 말고 모두 내게로 오게 하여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 같은 마음을 가진 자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순전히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 어떤 유대인 관리가 예수께 여쭈었다. 선하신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지금 당신이 나를 선하다고 하였소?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하신 이가 없소. 당신은 계명을 잘 알고 있을 것이요. 곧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지 않았소. 그 관리가 대답했다. 잘 압니다. 저는 이 모든 계명을 어릴 때부터 지켜왔습니다. 그 말을 들으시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당신에게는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소. 당신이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오. 그리하면 당신은 하늘나라의 보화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오. 그렇게 행한 후에 와서 나를 따르시오.
이 말씀을 듣자 그 관리는 침울한 표정을 지으며 몹시 근심하였다. 사실 그는 아주 많은 재산을 지닌 큰 부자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런 그의 모습을 지켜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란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보다는 차라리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한층 쉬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크게 놀라며 물었다. 선생님, 그렇다면 세상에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께 말했다. 주님, 저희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가진 것들을 모두 버렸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도 여러 갑절로 보상받을 것이고 장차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말씀하셨다. 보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그곳에 가면 인자를 두고 예언자들이 기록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인자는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지게 될 터인데 그들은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한 후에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다. 그러나 죽은 지 사흘 만에 인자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조금도 깨닫지 못했다. 이 말씀의 뜻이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하나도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여리고 성읍에 가까이 가셨을 때 맹인 한 사람이 길가에 앉아 구걸을 하고 있다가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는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고 물어보았다. 사람들이 말하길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 맹인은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저를 불쌍히 보시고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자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 맹인에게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다. 그래도 그 맹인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보시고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말씀하셨다. 그 맹인을 이리로 데려오시오. 사람들이 맹인을 데려오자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시오? 그 맹인이 예수께 대답했다. 주님, 제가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눈을 뜨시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였소. 그러자 그 맹인은 즉시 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수를 따랐다. 이 놀라운 광경을 지켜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렸다.
욥기 33장. 욥 어르신, 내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하는 모든 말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가 입을 열어 말하겠습니다. 내 입의 혀가 이제 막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가슴에서 우러나는 말만 하겠습니다. 나의 입술은 내 생각을 솔직하게 쏟아낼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하신 분이 내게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니 내 말에 대답할 수 있다면 대답해 보십시오. 단단히 마음먹고 내 말에 반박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는 어르신이나 나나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 또한 진흙으로 빚어진 몸입니다. 그러니 욥 어르신이 나를 두려워하실 이유가 전혀 없고 내가 억지로 어르신을 억누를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듣는 데서 어르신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결백하며 아무런 죄도 없다. 나는 깨끗하고 죄 지은 일이 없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내게서 흠을 잡으시고 나를 원수 대하듯 하신다. 그분께서 내 발을 쇠사슬로 묶어 놓으시고 내 모든 발걸음을 가까이에서 감시하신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욥 어르신, 내가 말씀드리건대 그 점에 있어서 어르신이 옳지 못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인간보다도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아무 답변을 하시지 않는다고 해서 어떻게 어르신은 그분께 마구 불평을 늘어놓을 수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식 또는 저런 방식으로 말씀하시지만 단지 사람이 그걸 알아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꿈을 꿀 때나 밤중에 환상을 볼 때나 혹은 잠자리에 누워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귀를 여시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경고하여 그들을 놀라게 하십니다.
악한 짓을 그만하고 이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고 교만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영혼이 멸망의 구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그들의 생명을 사망의 늪에서 건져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바른 길로 이끄시려고 때때로 사람에게 뼈마디가 쑤시도록 아픈 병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입맛을 잃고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쳐다보기조차 싫을 지경이 되다가 결국에는 살이 쏙 빠져 몸이 바짝 야위게 되고 전에 보이지 않던 뼈가 앙상하게 붉어져 나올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영혼은 무덤 가까이에 이르게 되고 그의 생명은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혹시라도 하나님의 수많은 천사들 중 하나가 그 사람의 곁에 나타나 그에게 무엇이 옳은 일인지를 일러준다면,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며 말씀하시기를 그를 살려주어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하여라. 내가 그의 몸값을 받았다 하신다면, 그러면 그 사람의 몸은 어린아이의 몸처럼 다시 새로워질 것이고 젊은 날을 다시 맞은 것처럼 건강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뵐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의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람들에게 간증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올바른 것을 그르다 하였고 그른 것을 올바르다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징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자비의 손길을 뻗쳐 무덤으로 내려가는 내 영혼을 건져주셨고, 그래서 오늘날 나로 하여금 이렇게 생명의 빛을 즐기며 살게 해주셨습니다 할 것입니다. 정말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종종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두 번 혹은 세 번 거듭해서 이런 일을 되풀이하시는 이유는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의 영혼을 건져 올려 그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려는 것입니다. 욥 어르신, 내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이십시오. 잠잠히 계시면 내가 말하겠습니다. 만일 어르신이 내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 말씀하십시오. 내가 주의 깊게 듣겠습니다.
나는 어르신이 옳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실 말씀이 없으시다면 귀 기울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잠잠히 계십시오. 이제 내가 어르신께 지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지금 우리가 우리 자신을 치켜 올려 추천하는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여러분에게 보낼 추천장이 필요한 사람들도 아니고 또 여러분의 추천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추천장이요 우리의 편지입니다. 그 편지는 우리의 마음에 기록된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또 읽을 수 있는 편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분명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편지이며 우리가 힘써 행한 사역의 열매입니다. 이 편지는 잉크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곧 성령으로 쓴 것입니다. 또한 돌판 위에 쓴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판 위에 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고 이렇듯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기에 비로소 그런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언약의 일꾼이 될 수 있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 새 언약은 문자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지만 성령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가져다주는 돌에다 새긴 율법도 모세가 처음 그것을 받을 때 그의 얼굴에서 빛나는 광채가 났습니다. 그래서 비록 곧 없어질 것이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의 빛나는 얼굴 광채 때문에 모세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보십시오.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직분도 이처럼 빛나고 영광스러울진대 하물며 성령의 직분은 더욱더 빛나고 영광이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심판하는 직분도 이처럼 영광스럽다면 사람에게 의로움을 가져다주는 직분은 그 얼마나 더욱 영광스럽겠습니까? 참으로 지금의 이 크고 영광스러운 직분에 비하면 과거 한때에 영광스럽던 그 직분은 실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에도 그처럼 영광이 있었다면 영원히 계속될 것에는 그 얼마나 영광이 더욱 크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소망을 품고 살기에 아주 담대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얼굴의 광채가 사라져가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보지 못하게 하려고 얼굴에 너울을 썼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완고해져서 오늘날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 너울을 쓰곤 합니다. 그 너울은 그리스도를 믿어야 제거되기에 아직까지도 그들에게서 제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너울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께 돌이키면 그 너울은 벗겨지게 됩니다. 주님은 영이시며 주님의 영이 계시는 곳에는 참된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모두 너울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오직 영이신 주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일입니다.